자, 디아블로 이제 시작하셔가지고 뭘 해야 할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시즌이 거의 이제 막바지고, 그래도 막바지인데도 지금 한 달? 한 달 보자. 11월 9일날 했으니까요. 12월, 1월, 2월. 한 3주 정도 남았네, 그죠? 예상대로의 진로라면, 예정대로의 맨날 끝나고 시작하고 끝나고 시작하는 3개월 단위로 보면 한 3, 4주 남았고, 지금 시즌을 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어요. 지금 그 이벤트 기간도 있고 퀘스트 해야 될 것도 많고, 그거만 얻어도 개꿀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복귀 유저분들하고 그 초상화, 그 다음에 펫, 그 다음에 날개, 그 다음에 뭐 시즌 업적 관련된 이런 거 여러가지, 그런 거 못 얻으신 분들은 그걸 얻으시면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매주 그 화요일 10시마다 도전균열이 있는 거, 도전균열 꼭 하시고. 그래서 첫 번째로 그 할 수 있는 퀘스트가 되게 많아요. 세트 전전에 보면은 강령술사 그 세트 전전 그 지배자 날개 주는 거 있어요. 그래서 날개를 받으셔서 하시면 되고, 등깃발 주는 것도 있고, 여러가지 인장이나 여러가지 주는 것도 많고, 트래그울 날개, 빨간 날개 있어요. 빨간 날개. 그 빨간 날개 하는 것도 있고, 퀘스트. 그 지금 트리스트럼 1막에서 이제 또 펫 이벤트 하죠. 펫 이벤트, 트리스트럼 얻으면 그 빨간색 지금 모양 있죠. 이게 한 달간 퀘스트 하는 건데, 펫도 주고요. 트래그울 날개는 이 빨간색, 이 빨간색. 예, 성전사하고 좀 잘 어울리는 날개예요. 그리고 강령술사 좀 빨갛게 또 캐릭터도 잘 어울리고, 그 다음에 도살자 펫 얻는 거, 그 다음에 왕족의 송아지 펫 얻는 것도 있고, 초상화 지금 하고 있는, 예, 고전의 초상화하고 이 초상화, 고전의 악마 초상화하고 지금 그 1월달 이벤트 21주년, 그러니까 20주년 작년 이벤트였는데 이게 매년 1월마다 열리게 하게끔 설정이 되었고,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 그리고 초상화 또 이쁜 거 있어요. 알록달록 무지개 초상화라고, 이거 이 초상화도 이제 소몰이 지팡이 만들어서, 이 소몰이 지팡이를 만들어 가지고 그 안에 이제 그 그린스톤경인가 윌리엄인가 그린스톤경인가 그걸 잡으면은 저 초상화를 주고요.
그리고 찬란한 빛, 뭐 이렇게 무기 형상 변환, 반짝반짝 무지개 색깔 무기 막 반짝반짝 변하는 거 있거든요. 그것도 소몰이 지팡이를 만들어서 나오고요. 소몰이 지팡이 같은 경우에 제 유튜브에다가 치면은 소몰이 지팡이 치면 그 얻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구하셔서 그것도 하시고, 트래골 날개도 얻으시고, 그 다음에 시간이 되시면 세트 던전 그 올 캐릭터 또 지배자의 날개 또 있어요. 지배자의 날개도 하시고, 이게 찾아보면 할 게 많습니다. 그리고 Shift J 누르면 시즌 여정 퀘스트 있잖아요. 시즌 여정 퀘스트 정복자까지 완료하시면 창고 보관함 하나 더 줍니다. 예. 가끔씩 제가 여러분들 세팅을 해드리면 저는 창고 지금 3개잖아요. 창고가 2개밖에 없는 분들이 있어요. 2개, 2개도 여기서 멈추는 분들이 있고요. 매 시즌마다 도전하시면 창고까지만 하셔도 돼. 시즌 하기 싫어하시는 분들, 본섭에서 하셔야 될 분, 시간이 없어서 못 하시는 분들은 이 시즌 여정 퀘스트를 하셔가지고 정복자까지 하시면 그 가방을 얻을 수 있어요. 무기 그 보관함 이 가방 하나 더 얻을 수 있고, 잘 이용하게 잘 쓰시면 될 것 같아요. 퀘스트를. 그래서 지금 늦지는 않았고 지금 하셔도 여러가지 할 수가 있어가지고 퀘스트가 해야 될 퀘스트가 이게 좀 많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하시고 날개도 얻으시고 초상화도 얻으시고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얻으셔서 하시고, 우주런 날개도 있고, 우주런 날개는 이제 조금 얻기 힘든데 큐브런을 통해서 이제 얻을 수 있는데, 큐브런 하다 보면 필드에 돌아다닙니다. 무지개 그 고블린 알록달록 고블린 열어주는 그 고블린이 있어요. 거기에서만 나와요. 소몰이 지팡이를 만드는 거는 안 나오고, 이 필드에서 나오는 그 알록달록 동산 안에 리리리한 공주를 잡으면 그 날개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그것도 얻으시고, 좀 극악의 확률이긴 한데, 그래서 일막 요나인하고, 그 다음에 남부에서 북부 네오리 적대 요나인하고 비맹의 전당 요나인에서 많이 출몰을 하거든요. 혼자 하시는 분들은 여기만 이렇게 니방에서 하시고, 같이 하시는 분들은 각 막을 나눠서 각 1, 2, 3, 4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잘 출몰하는 지역이 있거든요. 그것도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있거든요. 그것도 같이 할 분 같이 하셔서 얻으시고요. 뒤늦게 이제 복귀 유저, 신규 유저분들 많은데, 항상 신규 유저분들은 그 캠페인 모드를 안 해보셨다면 캠페인 모드 정주행을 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서 대기 화면에서 게임 설정 누르셔가지고 게임 설정 누르면은 여기 캠페인 모드가 있어요. 캠페인 모드. 이 캠페인 모드를 클릭하시고 일막 떨어지는 별하고 난이도 처음 만드시면 보통으로 나올 거예요. 보통으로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거를 미처 생각지도 못해서 놓쳤던 분들은 이 레벨 어느 정도 맞춰가지고 이 퀘스트를 하면 시그니처 영상하고 이런 게 많이 나옵니다. 그게 재밌어요. 디아블로 흘러간 전반적인 상황들이나 영상으로 다 보여지고 스토리가 있어가지고 아주 재밌습니다. 안 해보신 분들은 꼭 하시고, 그래서 모험 모드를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매주 화요일마다 도전균열이시죠? 여기 모험 모드 밑에 도전균열. 이건 대균열 1인 아무 단소나 깨면 이게 열려요. 지금 대균열 제가 깼기 때문에 이게 열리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대균열이 이렇게 열쇠 셀살로 잠겨 있어요. 1인 대균열 아무 단소나 깨지면 이게 열려요. 그래서 화요일마다 10시 5분에 리셋이 되니까요. 주간 퀘스트 하시면 되고, 이거를 완료하면 뭐가 좋으냐는 질문들이 많은데, 도전균열 보관함을 줍니다. 이 보관함에 잔뜩 온갖 재료들을 줘요. 그래서 이 재료를 얻고 하시면 되고요. 시즌 초반에 이것도 하잖아요. 그죠? 캐릭터 1렙 만들자마자 이거 해가지고 돈하고 피피파편하고 재료 얻어가지고 또 개이득 보잖아. 그죠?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캠페인 모드도 하고 뭐 했을 때 이제 모험 모드를 통해서 Shift J 눌러서 시즌 여정 퀘스트를 하시면 또 그 세트 아이템을 주잖아요. 시즌 1장, 2장, 3장, 4장이 있는데 Shift J 누르면 되죠. Shift J 누르면 시즌 여정 나오는데, 이 1장에서 4장까지 가면 그 2셋, 2셋, 2셋 세트를 줍니다. 각 캐릭터마다 매 시즌마다 이제 돌아가면서 주는데요. 이번 시즌은 성전사가 비토댐이었나요? 그거 주고요. 그래서 1장 퀘스트를 하시면 이제 아무것도 안 주고 2장서부터 줘요. 2장서부터 2셋, 3장 2셋, 4장 2셋. 2장 완료하면 왼쪽 밑에 편지 봉투로 깜빡깜빡거려요. 클릭하면 주머니 클릭하면 이제 2셋 랜덤으로 줍니다. 고대도 나오고요. 그렇게 해서 하시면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 또 빠진 부분들이 몇 가지 있긴 할 거예요. 그런 부분들 채워나가면서 짧은 남은 시간 즐기시면서 다음 시즌 대비를 하시고요. 그리고 저희 나눔 항상 매 시즌마다 나눔하고 있는데 거의 2년 이제 다 돼가는데, 커뮤니는 전설패밀, 클랜은 매주 토요일마다 전설패밀 검색하시면 되고요. 유튜브하고 아프리카하고 그 오전 9시에 동시 생방송 하니까 참고하셔서 도움 많이 얻으시고요. 그렇게 해서 다가오는 13시즌 제가 예상한 거로는 설 빠르면, 최고 빠르면 설 주기가 되는데 그건 좀 힘들 것 같아. 2월 9일은 16일은 또 설날이고 뭐 어떤 기준이 될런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넉넉히 그 기존의 역대급 시즌을 시작했던 걸 참고해 보면 2월 28일에서 3월 2일이 아닐까 제가 추측을 한번 해보고요. 아, 2월 28일이 된다. 2월 23일 아니면 3월 2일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 맞춰가지고 공지 뜰 때까지 여러분들 예상 예측으로 제가 얘기해드리는 거니까 어디가 소문내지 마시고 여러분은 그러려니 하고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